예, <clears throat> 계속해서 실무 적용 여섯 번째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아, 이 동영상을 녹화한 지가 한 달이 훨씬 넘었는데 이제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어, 이게 벽체 뭐 보, 기둥 뭐 이런 거 대충 설치하고 나면은 이제 헷갈리게 됩니다. 밑에가 뻥 뚫려져서 보이니까. 그래서 지금 하고 있는 거는 이제 슬라브를 설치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clears throat> 이제 설치를 하다 보니까 또 바닥에 깔아놓은 그 캐드 파일이 눈에 거슬려 가지고 잠시 지웠고요. 어, 그 부분에 이제 하다 보니까 헷갈린 부분들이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조절을 해주고 굵은 선도 좀 얇게 하고 난, 하고 그래서 제대로 설치하는지 확인하는 겁니다. 어, 일단 슬라브를 깔 때는 이렇게 <clears throat> 경계선을 해서 하는데, 경계선 할 때는 라인을 긋는 방법이 있고 벽체에서 선을 추출하는 방법이 있고 여러 가지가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상황을 판단해서 이렇게 선으로 직접 그어야 될 때는 이렇게 선으로 긋고, 또 어떤 그, 그 사각으로 해야 될 때는 또 사각으로 하고, 예. <coughs> 또 복잡한 벽인 경우에는 이제 벽체를 따라서 했습니다. 여기서 이제 조심해야 될 게, 벽체선에 그 슬라브를 붙일 거냐 뭐 이렇게 물어보게 됩니다. 뭐 하단에 그 붙일 거냐라고 나오는데, 그 웬만하면 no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yes를 해줘버리면 붙어버리는 거는 좋은데요. 옆에 측면에서 슬라브 라인이 이렇게 보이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럴 경우에는 이제 나중에 수정을 하려면 무지 힘들어지는 거죠. 그게 이제 지붕선에 붙이느냐 뭐 이런 거랑 비슷한 그 맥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렇게 각 슬라브들을 먼저 이렇게 전체를 웬만한 거를 설치를 다 해줍니다. 이게 그 캐드에 보면은 해칭을 할 때 보면은 라인을 이렇게 점을 찍어 가지고 공간을 그 유출해내는 게 있지 않습니까? 그런 기능이 참 있으면 좋을 텐데요. 그런 기능은 없더라고요. 우리는 이제 벽이 복잡하다 보니까 벽체선을 따서 그 벽체선끼리 어, 필렛을 해가지고 이렇게 정리를 해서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좀 빠르니까 그 어우 뭐 이렇게 빨라 이렇게 얘기했지만 눈을 얘기하지만은 어, 속도를 두 배로 올리는 상황입니다. 예, 그래서 좀 빠르게 진행되고 있고요. 그리고 그 요즘 들어와 가지고 좀 광고 클릭이 좀 많이 없네요. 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광고 클릭을 해야 제가 좀 더 심혈을 기울이고 더 열심히 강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좀 이해를 해주십시오. 지금 이제 이 층 하고 나니까 바로 제가 이제 삼 층으로 지금 작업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뭐 캐드를, 캐드 파일을 불러와 가지고 이제 바닥에다 깔아놓게 작업을 하고 있는데, 이게 이제 강의용으로 하다 보니까 이게 귀찮아가지고 <laughs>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 원칙적으로는 창문을 먼저 깔아주는 게 맞죠. 예. 창문을 먼저 설치를 해주고 문이나 이런 걸 다 설치해주고 바닥 이런 거 전부 다, 다 설치를 해주고 해야 다음번에도 헷갈리지가 않는데, 아, 예, 귀찮이, 귀차니즘 때문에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지금 보시면 이제 바닥, 바탕 화면끼리, 그러니까 바닥 그 캐드 파일끼리 정렬을 시켜주는 거를 하고 있습니다. 예, 왜 정렬해 주는지는 뭐 뻔하죠. 당연히 벽체를 이어지게 하기 위한 거고요. 원칙적으로는 이 층, 삼 층 연결된 벽은 하나의 벽으로 설치를 해줘야지 되는데, 어, 그, 먼저 설계가 돼 있는 경우에는 그 뭔가 이렇게 특성이 좀 다를 수도 있고, 그리고 좀 디자인의 연속성이 없습니다. 아파트나 오피스텔 또는 상가 이런 경우 같은 경우에는 거의 그 상업 공간은 상업 공간끼리, 주거 공간은 주거 공간끼리 이렇게 연결이 되는데, 이렇게 뭐 단독주택을 하는 경우에는 왜 디자인의 습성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지만요, 매 층마다 평면이 달라져요. 그래서 발생되는 문제가 뭐냐면 계단이 안 맞아가지고 계단 때문에 나중에 트러블 많이 생기고, 또 그 파이프 샤프트, 설비에서 파이프 샤프트가 제각각 뭐 엉뚱한 데다 생기기 때문에 문제가 많이 생깁니다. 아파트에서는 이거는 굉장히 치명적이죠. 왜냐면은 일 층, 지하층에서 한 이십오 층짜리 아파트라면 이십오 층짜리가 샤프트가 다 일렬로 연결이 돼야 되고, 그 다음에 엘리베이터도 엘리베이터 샤프트가 다 연결이 돼야 되는데, 뭐 이런 식으로 층마다 다르게 이렇게 그 평면 계획을 잡아버리면은 거기 완전히 망해버리는 거죠. 근데 뭐 이 층, 삼 층짜리는 이런 경우가 많더라고요. 저도 예전에는 그 대, 주로 대형 건물 쪽만 그 관여를 하고 설계나 감리 전부 대부분이 이렇게 대형 설계를 대형 건물 쪽으로 많이 했었거든요. 이게 소규모 주택을 하다 보니까 이런 부분 때문에 많이 힘들었습니다. 어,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 Revit을 활용하면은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한 층만, 한 층도 아니고 어떻게 보면 한 기준 세대라고 봐야 되겠죠. 기준 세대만 제대로 이 평면이 잡혀버리면은요, 그대로 복사를 해버리면 됩니다. 어, 예전에 그 쓰리디 맥스 비즈라는 책이, 그 책에서 책을 봤을 때도 거기서도 그렇게 식으로 했습니다. 어, 물론 이제 그런 경우에도 그 전체 그 벽면을 쭉 연결을 시켜준다든지 뭐 이러한 그 기능적인 그 통합이 필요하기도 하겠지만은, 일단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그냥 모듈화가 돼 있다 보니까 그대로 쫙 올려버리면 되죠.
근데 이런 그 주택은 좀 어렵습니다. 가장 쉬운 거는 역시 업무용 빌딩이겠죠. 뭐, 업무용 빌딩은 특히 그 고층 빌딩 같은 경우에는요, 이렇게 그 일반적인 그 lofting 기법이라고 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평면에서부터 입면, 뭐 입체를 산출해내는 이런 설계 기법이 아니라 매스 디자인, 그러니까 덩어리를 만들고 나서 그 덩어리를 그 잘라가면서 하는 그런 이제 디자인 기법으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이 프로젝트는 지금 집을 짓고 있는데요. 제가 Revit이 늦춰져 버렸어요. 예, 건물이 지금 이제 이 층 지금 벽체를 열심히 철근 배근하고 하고 있는데 저는 지금 이걸 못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일단 뭐 건축주한테 제공해 주기에는 불가능할 것 같고, 그래서 건축주 제공은 안 하고, 음, 그냥 이제 요 정도에서만 그냥 멈춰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아쉽지만 뭐 설계 납품해서 시공하고 있는 것만 보는 걸로 만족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요, 요, 요 실무 적용은 여기까지만 하고요. 음, 이제 그 레빗 강좌 다음번은요, 그 매스 디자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스 디자인을 하는 거 많이 궁금하실 겁니다. 그 아마 많이 할 줄 아시는 분들은 많을 거예요. 왜 그러냐면 지금 뭐 다 아시겠지만 이천십육 년 이제 일 년 남았습니다. 일 년 후부터는 모든 공공건축물은 이 B.I.M 소프트웨어로 내, 납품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대형 설계사무소, 최소한 직원 수가 열 명 이상이 되는 설계사무소들은 다 이 Revit 소프트웨어를 도입을 해가지고 그 뭐 나름대로 운영을 한다고 합니다. 말은 그렇게 하는데 <laughs> 모르겠어요. 저도 그 사람들하고는 얘기는 하지 뭐 운영만 한다고 그러지 실제로 얼마나 그 제대로 하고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적어도 이 소프트웨어를 납품했던 업체들하고 이렇게 얘기를 해보면은 제공해주는 라이브러리의 수가 굉장히 한정되어 있어요. 음, 뭐 인터넷에 보시면 알겠지만은 나름대로 이제 그 Revit 그 어떤 유저 모임 카페 뭐 이런 것들도 있지만은 나름대로 많이 하시는 분들은 있어요. 어, 제 생각에는 현재 Revit을 좀 고수급이라고 얘기하시는 분은 한 이삼백 명은 되는 것 같아요. 근데 그분들도 뭐 전국 적극적으로 실무에 적용한다고 보기가 좀 애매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아, 그런가 보다 지금 그러고는 있습니다. 저도 지금 사실 이게 실무에 적용하려면 좀 버벅대긴 해요. 어, 오히려 그런 그 전문적으로 Revit을 하시는 분들이 오히려 저보다 더 잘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서 아마 그분들이 보시면 아, 얘는 또 뭐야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지만, 어, 제가 이 강의를 하는 거는 전혀 이 Revit을 전혀 이해 못 하시는 분들을 위한 강의라고 보시면 될 테니까, 뭐 좀 미약하지만 이해해 주십시오. 제가 이 강의를 그 기획을 하게 된 배경, 이게 이제 도면 그리고 있는 동안 이렇게 말씀을 드리자면은, 어, 그러니까 제가 소속되어 있는 설계사무소에 아마 납품을 한 업체에서 뭐 급하게 급조를 했던 강의 자료를, 그 동영상 강의 자료를 놓고 갔나 봅니다. 그 강의 자료를 제가 그 공개하거나 뭐 말씀드릴 수는 없는데, 뭐 그분이 나름대로 좀 하시는 분위기는 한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볼 때는 뭐랄까, 그분은 너무 그러니까 그 자기 위주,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이제 고수 위주죠. 설계사무소에 그런 거 많잖아요. 그 설계하는 순서 뭐 이런 거는 다 알아요. 근데 그걸 남한테 가르쳐 주려면 어려워요. 근데 그거는 건축 설계만 그런 게 아니라 모든 분야가 다 그렇죠. 그 도제식이라고 그러죠, 이게. 그러니까 강의는 안 되고 그냥 옆에서 어깨 너머로 배우라고 하는 거죠. 뭐 그런 식의 그 좀 강의 비슷한 그런 게 있었어요. 근데 그것도 사실은 어떻게 보면 가장 앞선 강의였나 봐요. 어, 그, 과연 그걸 보고 배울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저도 사실 이 Revit을 처음에 이렇게 한 강의를 그 두 번 정도를 받았었는데, 기본적인 어떤 것들은 배웠지만은 실제 실무에 적용하는 거는 굉장히 힘들었어요. 그래서 그런 좀 고민들을 많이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강의를 하게 된 거였고요. 그래도 많은 분들이 봐주시고 또 이렇게 고맙다고 인사도 해주시고 그래가지고 나름 뿌듯하게 생각을 하면서 강의를 진행을 했습니다. 음, 실무 적용이라 해서 정말 실무에 가까운 거를 했어야 되는데, 어, 뭐 직장이라는 게 그렇지 않습니까? 뭐 조금이라도 제 개인 시간 자체를 허락을 안 하려고 하다 보니까 제가 이게 또 저희 이, 이 동영상도 이 이천십사 년 십이월 십육일인가에 녹화를 했는데 오늘이 지금 이천십오 년도 일월 이십오일입니다. 이 이제 녹음, 그것도 지금 이제 출근 시간 한 시간 남겨, 한 시간도 안 남겨놓고, 어, 물론 이제 제가 서둘러서 해야 되겠죠. 뭐, 게을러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은, 이게 뭔가를 하려면은 마음을 먹고 해야 되거든요. 쉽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제가 나이를 먹어서 그런 것도 있고, 뭐, 현대생활이 이 굉장히 사람을 힘들게 만드는 것 같아요. 해야 돼. 청소도 해야 되고, 빨래도 해야 되고, 밥도 해야 되고, 막 할 것들이 너무 많은데, 몸이 지쳐서 따라가시지를 못하고 있어요. 그렇게 뭐 이해를 해 주십시오.
지금 이제 이렇게 삼 층도 일단 벽체만 놓고 바닥만 놓고 뭐 제대로 된 재질도 아마 제가 선택을 안 하고 있죠. 음, 이, 그렇습니다. 지금 이게 그리는 거는 이 순서가 벽체나 이 바닥을 먼저 그리고 나서 재질을 입히 그 만들어주는 방법도 있는데, 사실 가장 좋은 방법은 먼저 재질을 선택을 해주는 게 맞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어, 마루, 그러니까 거실 같은 경우는 주로 이제 그 마루판, 그 난방에다가 나루, 마루판 하지 않습니까? 그 디테일, 그러니까 상세도나 뭐 이런 데 보면, 그러니까 실내 마감 재료 상세도라든지 뭐 이런 데 보면 나오는 것처럼, 어, 슬라브에서 뭐 몰타를 주고, 그 다음에 뭐 단열을 하고, 그 위에 그 단열 코, 아, 단열이 아니라 그 난방 코일을 깔고, 거기를 뭐 시멘트로 채우고, 그 위에 몰타를 놓고, 또 그 위에 마루판 또는 장판, 뭐 이렇게 장판이라는 게 이제 전기 장판이 아니고 비닐 장판을 하던 아니면은 옛날 그 그거 무슨 장판이라 그러죠? 그 종이에다가 콩기름 먹여가지고 니스칠하는 전통 장판이라 그러나요? 예, 예, 뭐 하여튼 그런 거를 하는, 그런 거를 일일이 다 만들어주면서 해야 제대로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해주면서 레벨 조절을 해줘야지 됩니다. 현관 같은 경우에는 자기질 타일을 할 것이냐, 도기질 타일을 할 것이냐, 아니면은 뭐 그냥 시멘트, 시멘트는 아니고 그, 아, 그 이름을 까먹었네요. 무슨 타일, 본 타일은 아니고 그 무슨 타일이라든가, 스톤 뭐라 그러던데, 뭐 그런 거를 한다든지, 뭐, 이게 하려다 보니까, 이 Revit을 하려다 보니까 뭐, 아시겠지만 자재에 대해서도 많이 알아야 됩니다. 도면에서는 설계, 저도 이제 설계를 많이 안 했다 보니까 이제 그런 부분이 헷갈려요. 그냥 도면 남이 해놓은 것만 많이 봤고, 제가 직접 그 건축을 한 거는 많지 않다 보니까 뭐 그런 부분에서 제가 이제 많이 헷갈립니다. 자재가 종류가 엄청나게 많아요. 그래서 설계를 하려면은요, 저기 하나 있어야지, 그 물가자료표가 하나가 있어야 될 거예요, 아마. 그래서 그 자재를 열고 이렇게 보면서 확인해가면서 이게 뭔지 확인하고 그래야 되는데, 그게 이제 인터넷으로 이게 쭉 이제 그 인터넷으로 찾을 수가 있어야지 되는데, 요즘 인터넷에서 그런 자재에 대한 정보 찾기가 굉장히 힘들죠. 예, 그 자재를 왜 인터넷에다 공개를 안 하느냐 하면은 이제 경쟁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있고요. 아직도 건설 산업 분야는 그 자재 거래가 그 범용적인 거래가 아니라 그 업자 대 업자, 그다음에 뭐 알게 된 또 소, 그 소개에 의한 뭐 그런 걸로 이렇게 거래가 많이 되죠. 도매 거래라고 해야 되나요? 뭐 그러니까 비투비로 많이 움직입니다. 근데 주로 이제 그 신세대 비투비 그 경영자들은 많이 망했어요. 그 지금 남아있는 사람들은 옛날 고전적인 옛날부터 뭐 착실하게 했다고 표현할 수도 있겠지만 뭐 그러니까 옛날 방식을 고수했던 사람들이 많이 남아있죠. 그러니까 그분들은 쓸데없는 투자 안 하고 위험한 거래 안 하고 그다음에 도전적인 거를 안 하고 안정적인, 그러니까 소위 보수적인 거를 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남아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그 자재상, 자재 제조사, 수입사 뭐 이런 업체들이요, 굳이 인터넷에다가 이 홍보를 하고 인터넷에다 알릴 이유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자재에 대한 것들이 많이 나오지를 않습니다. 그러니까 새로운 거, 새로운 도전 뭐 이런 사람들은 많이 도전을 하지만, 또 하나는 뭐냐면 그 홈페이지 제작업체들의 문제도 많아요. 돈 돈대로 받아먹고 만들어 놓은 거 보면 간단한 블로그급도 안 되는 거 만들어 놓고 돈만 받아먹고, 그러니 뭐 실적도 안 나오고 그냥 어쩔 수 없이 하는 뭐 그런 식이고, 그리고 또 뭐 우리나라 그 건설 경기가 죽고 나서 대부분의 건설 납품은 관급으로 나가는 부분들이 많아요. 그 관급은 제값을 받으니까. 그러니까 사급에서는 별로 신경을 안 씁니다. 특히 그 개인주택이나 개인이 만든 민간 같은 경우에는 가격을 엄청 후려치죠. 아니, 사실 정부 조달공사도 보시면은 많이 후려쳐요. 어, 어떻게 후려치느냐. 그 설계 단계에서, 설계, 그 납품 단계에서 그 내역서 작성을 할 때 최저가로 잡아넣어 버려요. 견적 받아가지고. 그리고 그 가격을 가지고 또 낙찰률이라는 걸 때려버리죠. <laughs> 그러니까, 어, 물가자료표에 예를 들어서 십만 원으로 돼 있다 그러면은 관급공사도 제가 볼 때는 한 육, 칠만 원 정도, 육, 칠만 원도 안 되고 한 오만 원 선에서 결정되는 것 같아요. 민간공사는 한 뭐 이만 원 선에서, 십만 원짜리가 이만 원 선에서 결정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업체들이 뭐 남는 게 별로 없잖아요. 그러니까 굳이 그렇게 신경을 안 쓰는 거죠. 그래서 업체들이 신경 쓰는 건 뭐냐, 물가자료표에 아주 비싸게 올라가는 거. 그런 정도. 물가자료표에서 십만 원 정도 하면은 관급 납품, 그러니까 관에 납품할 때 뭐 육에서 칠만 원 정도 납품을 하니까. 민간은 해봐야 돈도 안 되니까 납품할 생각도 안 하는 거예요. 예. 근데 더 웃기는 건 뭐냐면 관급공사라 해서 그럼 품질이 더 좋냐? 꼭 그렇지도 않아요. <laughs> 민간공사가 더 품질은 좋아요. 그러니까 이게 업계의 아이러니컬한 시장인데 이 시장이 뭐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그렇게 좀 잘못되어 있는 부분들이 많습니다. 예, 지금 이제 지붕을 씌우려고 제가 지붕을 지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건드리지 못하는 분야 중에 하나가 이 지붕 분야인데요. 어, 이 지붕이 그 이제 이걸 건드릴까 말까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지붕도 슬라브랑 똑같은데 슬라브하고 지붕의 차이가 뭐냐 한다면은 지붕은 경사라든지 또는 형태를 자유자재로 움직일 수가 있고 슬라브는 그게 좀 어렵습니다. 어떤 그 변수가 더 있는 거겠죠. 근데 기본적으로 만들어져 있는 시스템 패밀리에서는 지붕이 굉장히 그 종류가 미약하고 다루기가 어렵게 돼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실제적으로 국내에 지붕을 사용을 해서 이 Revit 작업을 하려면 작업이 안 됩니다. 이게 저는 그래서 이 Revit으로 작업을 안 하고요. 그냥, 아니, 그러니까 그 Revit이 아니라 이 지붕으로 안 하고요. 그냥 그 저걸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냥 슬라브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슬라브로 작업을 해야 뭐 형태라든지 높이라든지 뭐 이런 거, 그다음에 재질 이런 부분들을 제대로 손을 볼 수가 있어요. 아니, 이런 부분을 좀 연구를 해서 방법을 찾아내고 해야 되는데, 제가 놀고 먹어야 <laughs> 놀고 먹는 거는 거짓말이고 좀 농담이고, 어떠한 그 일에 그 실무에 그 로드가 걸리지를 않아야 이런 걸 자꾸 연구를 해서 제 강의를 들어주시는 이 수강, 수강을 청취해 주시는 여러분들께 이 정보를 제공을 해드리는데, 제가 이제 너무 일에 치우치고 지쳐 있다 보니까 그걸 못하는 부분이 많습니다. 예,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이제 슬라브로 이렇게 작업을 합니다. 슬라브로 작업을 해서 이 슬라브도 이게 경사를 만들어 줄 수가 있어요. 이 경사. 그 Revit에서는 경사, 라운드 이 부분들이 굉장히 취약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은 이제 잘 신경을 써서 해야 됩니다. 제가 이제 높이를 조절해야 되는데 높이 조절하기 힘드니까 일단 그 입면도에 어 저기 뭐야 그 dimension, 음, dimension을 이렇게 지금 넣어주고 조절을 해준 겁니다. 여기도 되게 웃겨요. 보면 알겠지만은 삼 층 육일공공, 다락 팔구공공, 지붕 일일칠공공 이렇게 돼 있는데 그 사이를 일일이 계산기를 두들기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자동으로 저게 거리가 측정이 돼야 되는데 이 자동으로 측정이 안 돼서 이렇게 돼버렸습니다. <clears throat> 예, 지금 이제 지붕을 낮췄죠. 예, 지붕을 낮추니까 옆에 벽이 지금 남아 있습니다. <laughs> 어려우시죠? 어려우시겠지만은 뭐 한번 이해를 해보시는 게 낫습니다. 어, Revit과 관련된 책들이 몇 가지가 나와 있습니다. 그 책은 뭐 제가 쓴 책이 아니기 때문에 소개를 시켜드리기는 어렵고요. 뭐 한 번 정도 이렇게 따라서 해보시고 나서 실무를 적용을 해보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 실무 적용하시는 건 뭐냐면은 가상의 대지가 있을 거예요. 뭐 이제 여러분들이 사는 집이라든지 아니면 프로젝트라든지 가상의 대지가, 대지를 하나 만들으셔야 돼요. 그래서 그 대지 위에 한번 그 건축 설계를 하듯이 디자인을 한번 해보시면은 이 이제 그 실제로 될 수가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게스트하우스라는 프로젝트, 그러니까 어떤 그 관광 숙박시설로 용으로서의 게스트하우스를 한번 설계를 해본 적이 있었습니다. 하면서 하면서 내가 뭔가를 하고 싶은 것들이 있잖아요. 그게 한, 거의 한 달 걸려서 아마 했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그렇게 하면은 이제 많이 늘어나게 됩니다. 어, 요거 끝나고 나서 그 이제 다음번 강의에서 게스트하우스 가지고 어떻게 설계를 했는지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초반에 제가 보여드렸는지 모르, 아마 보여드렸을 거예요. 어떻게 설계를 하게 됐는지 한번 설명을 드리고, 예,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매스 디자인, 매스 디자인을 한 뭐 오 회에 걸쳐서 강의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패밀리 제작에 대해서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제가 몰랐는데 이게 목소리가 굉장히 크게 녹음이 되고 있나 봅니다. 아, 마이크를 달고서 이제 녹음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되네요. 기존에는 마이크를 안 달았었거든요. 이제 이렇게 지붕의 모양을, 자, 지붕의 모양이 또 변했죠. 이게 왜 그러냐면 제가 지붕 가운데를 잘라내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얘가 지붕 모양이 또 이렇게 이상하게 변형이 됐습니다. 이때 이제 기억을 해야 될 게 뭐냐면 지붕을 낮췄을 때 얼마나 낮췄는지가 나오지 않습니까? 그거를 이제 기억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낮추기 하고, 그 다음에 보시면은 중간에 잘린 부분은 낮춰지지를 않아요. 이거를 그 이제 요소 높이를 해가지고 이때는 수치로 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나하나 이렇게 맞춰가면서 대충 값을 추산을 해내야 됩니다. 그리고 보면은 이제 소수점 점, 점까지 나오는데 그 점, 그 숫자를 맞추고 다른 쪽 기울어지지 않은 부분도 합니다. 그러면 요렇게 이제 자, 보시면 지금 지붕에 선이 보이지 않습니까? 저건 뭐냐면 어쩔 수 없이 저렇게 굴곡이 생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주 미세한 부분이기 때문에 실제 렌더링을 하면은 알 수는 없지만은 이렇게 맞춰주면은 이제 알 수가 있는 거죠. 이 형태를 하면서 이제 이 디자인, 이 건물을, 건물을 디자인 하신 분하고 많이 충돌을 많이 일으켰어요. 왜냐면 자기가 생각했던 그 디자인이 아니다. 근데 그걸 그림으로도 제대로 표현해 주지 못하니까 제가 맞추는 게 너무 힘들어가지고 많이 좀 그랬습니다. 어, 자, 요 강의는 여기까지만 할게요. 이해해 주십시오. 뭐 저걸 다 완성하려면은 더 오래 걸릴 것 같은데 굳이 하려면은 여러분들도 좀 지겨울 거예요. 좀 다른 완성된 걸 가지고 얘기를 하는 게 오히려 낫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뭐 좀 더 이제 강의를 빠르게 진행하기 위해서 요 프로젝트는 여기까지만 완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제 실무 적용 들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고요. 완성되지 못한 거 되게 죄송합니다. 뭐 완성하면서 하려니까 <laughs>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고 일이 너무 많네요. 예, 그럼 다음번 강의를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